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어, 씽크대 보드판, 어, 이거 전문회사 태원, 어, 이 회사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이거 샘플북입니다. 어, 샘플북 이렇게 어, 만들었을 때 어, 뒤에 뭐 냉장고장, 어, 뭐 장식용장, 하부장, 아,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어, 한솔 크림 화이트 무광, 하이, 한솔 dove 화이트. Dove는 비둘기입니다. 비둘기 색 <laughs> 그렇습니다. 자, 스토리보드, 어, 프리미엄 피피. 자, 이렇게 많습니다. 이거는 옥, 저 나무결 있고 콘크리트 있고, 자, 이제 그다음 제 스페셜 패트, 이거 지문 방지 항균성 무광, 아, 강이 안 닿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많아요. 제가 이것도 어, 아직까지 아, 이름을 어, 어설프게 알고 있습니다. 자, 이 샘플북을 들고 다니면 좋은데 이렇게 어, 유튜브에 아, 올, 올리려고요. 그래야지 모든 분이 쉽게 아, 볼 수 있도록 그렇습니다. 그리고 하우시스, 하우시스입니다. 자, 어, 비슷한 게 많습니다. 자, 또 동아보드. 자, 마루 전문업체죠. 자, 이래 있고, 야, 뒤에, 뒤에도 있습니다. 뒤에 엘에스 A, A, S, A. 자, 이름이 거의 비슷한 게 많습니다. 자, 자, 여러분도 한번 참고하시고 이런 제품이 있다 하고, 이, 어, 기, 기장이 있습니다. 태원. 야, 여러분 감사합니다..